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도 아이들 탈탈 털어서 선반에서 조금 데려왔는데요. 얘는 카타추타. 제가 삽목해서 조금 아기 때부터 길러서 지금 드디어 꽃대가 이렇게 두 대나 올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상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순들은 정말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사이즈는 이 정도. 카타추타 하나 더 있는데요. 얘도 꽃대가 이렇게 올랐습니다. 꽃대가 오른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이렇게 카타추타를 그동안 못 올렸었어요. 이렇게 꽃대 올라온 거 보이시죠? 사이즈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수형도 굉장히 잘 잡혔죠? 그리고 루비나 꽃이 핀 아이들은 다 나갔고요. 이렇게 꽃대 있습니다. 꽃대 여기 확인하시면 꽃대 있고요. 사이즈는 좋습니다. 같이 삽목해서 키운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직 꽃은 없지만 이렇게 꽃대가 있는 루비나입니다. 그리고 얘는 골드. 이렇게 몸이 커지고 그러면 골드 프릴이 정말 정말 예쁘더라고요. 다발로 피고 하면 골드 수형도 좋습니다. 그리고 문나인스가 또 꽃이 폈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꽃대가 또 많이 오르고 있고 사이즈는 엄청 큽니다. 이렇게 사이즈 큰 아이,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여러 개의 순이 있는 문나인스. 그리고 오늘의 귀염둥이 브리스톨 제스티 레몬입니다. 얘가 다글다글 피는 종이잖아요. 이렇게 수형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 오늘 특가로 내보냅니다. 제가 어째 이 아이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제스티 레몬 캐츠 스프링 페어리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꽃대도 계속 침없이 올리다가 또 꽃대가 오르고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 대품입니다. 근데 이렇게 잎장 잘린 거 있어요. 제가 이렇게 옮기다가 하나씩 이렇게 잘라 먹는답니다. 제가 삽목한 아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 좋고 꽃대 안쪽에 다글다글 올리고 있고요. 요렇게 꽃대까지 사이즈 요렇소. 얘 캐츠 스프링 페어리 이렇게 꽃대 올렸고요. 요렇게 수형 요렇게 생겼습니다.
꽃대 또 있죠. 아래쪽에도 요건 아직 피지 않은 스프링 페어리 요거 착한 가격에 올려보겠습니다. 다음 상품은 UA 눈송이입니다. 하얀 꽃에 그린빛, 그린이 바깥쪽에 테두리를 하고 있는 눈송이. 제 쇼츠 영상에 보면 정말 신비로운 아이예요. 요렇게 수형은 요렇게 생겼고요. 꽃대 안쪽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첫 꽃대예요. 그리고 요것도 눈송이, 제가 삽목해서 키운 아이 눈송이입니다. 요렇게 꽃대 올리고 있죠. 첫 잎인데 여기를 좀 잘라서 삽목하고 싶어도 꽃님들 해보시라고 제가 안 자르고 있습니다. 요렇게 갈 거예요. 그냥 눈송이. 그리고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는 프릴도 진하지만 이렇게 순백에 프릴 있는 아이를 원하시면 카시오페아 추천드려요. 얘가 참 예뻐요. 개쪽 제가 판매를 했었고요. 얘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길래 판매해봅니다. 카시오페아 요 안쪽에도 꽃대 있습니다. 상품은 향기입니다. 향기 꽃대 이렇게 생겼고요. 요 아래쪽에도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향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향기는 판매된 상품입니다. 요거는 판매품은 아니고요. 판매가 예약 판매가 된 아이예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프릴이, 그리고 아기들 주먹만 해요. 진짜 크죠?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큽니다. 향기 DS 향기 2395, 향기는 2395예요. 정말 예쁩니다. 요 아이 추천드려요. 향기 지금 꽃대 이렇게 오르고 있고요. 지금 꽃핀 지 한 달 된 것 같아요. 제 엄청 예쁘죠? 프릴이 엄청납니다. 이거 꼭 구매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2485. 2485는 이렇게 수형 생겼고요. 꽃대 안쪽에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수형도 다복하니 4장이나 나와 있는 수형 좋은 2485. 그 다음 2485가 하나 더 있습니다. 2485 꽃대 이렇게 올린 아이입니다. 2485 사이즈 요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2248 포춘. 얘가 지금 꽃대가 엄청 오르고 있어요. 방제흔은 있네요. 요 안에 꽃대 보이시죠? 꽃대 엄청나죠? 제가 좋아하는 해바라기형 포춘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GM 핫 초콜릿입니다. 요거 색상 보시면 진짜 오묘해요. 노란 베이지 톤입니다. 아래쪽이 노란 베이지 톤에 위에 보라색인데 이 그라데이션이 정말 예뻐요. 제가 이제 이 아이를 여러 개를 키웠었는데 지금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GM 초콜릿입니다. 이렇게 수형도 좋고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소렌토, 보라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고요. 겹꽃입니다. 소렌토 꽃대 이 안에 오르고 있습니다. 소렌토 수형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크레이지입니다. 크레이지 지금 사이즈 굉장히 커요. 이거는 9호분입니다. 9호분에 꽃대 요 안에 오른 거 보이시죠? 곧 올라올 거고요. 요쪽 뒤에도 있습니다. 요렇게 크레이지는 밝은 붉은색 아주 화려하죠. 눈에 확 띄는 크레이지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대품입니다. 그리고 얘는 룰렛 체리. 하얀, 전체는 하얀색인데 끝에 테두리만 체리 색깔로 눈에 어느 집에 갖다 놔도 어느 장소에 가도 룰렛 체리를 눈에 번쩍 띄일 정도로 너무 상큼한 그런 아이랍니다. 제가 아주 유독 좋아해요. 룰렛 체리 아주 대품이 됐습니다. 룰렛 체리 대품. 얘도 룰렛 체리입니다. 얘도 완전 10호분에 완전 초대품입니다. 포세이돈이 또 빠지면 아쉽죠. 얘는 너무너무 수형 좋고요. 이렇게 4개의 수형, 5개네요. 입장 6장. 아직 꽃대는 저 안쪽에 살짝 몽울이 잡힌 정도? 그 정도입니다. 포세이돈 아주 건강합니다. 아이고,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얘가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꾸 이렇게 얼굴을 들다가 이렇게 상체기를 냈답니다. 이 리스티 용안에 제가 이렇게 찌짐 사고를 냈습니다. 이 색깔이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오렌지 환타색이라고 다들 꽃님들 사이에서는 리스티를 그렇게 부른답니다. 지금은 이런 수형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이렇게 수형은 이렇게, 그 다음에 꽃대 여기 아지랑이처럼 올라오는 이 아이 첫 번째. 그리고 얘도 리스티입니다. 얘는 꽃대 올라왔어요. 여기 아이고야, 꽃대 위에 흙이. 두 번째 리스티입니다. 여기 꽃대 있습니다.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고요. 요 정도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리스티 요렇게 생겼습니다. 수형 얘도 꽃대 여기 꽃대 두 개 줄기마다 하나씩 붙었죠. 꽃대 올라왔습니다. 뭐 만다린카는 너무너무 사랑받는 아이고 사이즈 완전 대품입니다. 손바닥보다 큽니다. 이렇게 꽃대 다글다글 올라왔고요. 초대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앙크르노아입니다. 앙크르노아, 제가 사랑하는 <laughs> 앙크르노아가 이렇게 혼자 예쁘게 잘 크고 있었어요. 저 뒤쪽에서 너무너무 크죠. 초대품입니다. 꽃대 있습니다. 아직 피지 않은 꽃대 여기 보이시죠? 완전 초대품입니다. 이거 득템하세요. 여기는 제가 안 자르고 보냅니다. 요거 이렇게 감싸서 제가 잘 보내드릴게요. 삽목해 보세요. 그리고 앙크르누아가 하나 또 초대품, 저희 집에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 엄청 숯을 이루고 있는 이 아이, 얘도 앙크르누아입니다. 엄청나죠? 이 안에 꽃대 보이시나요? 앙크르누아 생각하셨던 분들 얘 꼭 데려가세요. 대품 추천드립니다. 초대품이면 1516 DS1516 초대품 대품 초초대품입니다. 얘는 이 자체도 굉장히 두터워요. 엄청 빳빳하고요. 이렇게 저희 집에서 지금 꽃대가 지금 이 안에 말도 못합니다. 한번 보시면 깜짝 놀라실 정도로 꽃대가 이 1516이 다발로 피면 정말 예술이더라고요. 제가 꽃님 사진을 보고 정말 반했던 아이예요. 이제 피고 있는 중이니까 지금 가져가셔서 한두 달, 한 7월까지는 계속 꽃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완전 초대품 추천드려요. 얘 안 가져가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또 하나의 초대품 5대4의 선물입니다. 이렇게 수형, 얘는 10호분입니다. 그리고 꽃대 너무 꽃 예쁘죠? 오데사의 선물 꽃 생각보다 예쁩니다. 막 가격이 막 내려가니까 얘가 안 예쁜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핑크핑크 이 위에 여리여리한 핑크의 아래쪽 노랑이 정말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라임도 지금 굉장히 큰 아이가 왔고요. 요 안에 꽃도 다글다글 라임 추천드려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사이즈도 좋습니다. 빨간 꽃이 빠지면 서운합니다. DS777 이 아이 엄청 수형 큽니다. 사이즈 대품이에요. 꽃대가 잠깐만요. 현재 꽃대는 없네요. 아래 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가져다가 그 식물등 밑에 두시면 금방 꽃대는 올라옵니다. 레니아가 앞에 제가 소개를 했어야 됐는데 어떻게 뒤에 있었네요. 레니아 꽃대 이렇게 다글다글 수형도 좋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저렴하게 올려볼게요. 리틀 페롯 꽃대 이렇게 리틀 페롯 또 하나 있습니다. 요런 아이 요 안에 꽃대 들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천상창조가 하나 더 남았습니다. 어제 하나 나가고 얘는 천상창조 GM 헤븐리 천상창조 요렇게 요런 아이.